자, 여기는 무인도 이주 패키지의 체크인 카운터입니다. 근데 누가 콩돌이고 누가 밤돌이야? 이거 보고 구분이 가능해? <laughs> 네가 밤돌이니? 누가 말한 거야 방금? 그냥 그대로 샹기로 할게요. 이번에는 퀸이 나오면 좋겠다. 피부색 뭘로 할까? 요걸로 하면 되겠죠. 나 머리는, 나 처음에 모동숲 했을 때랑 똑같이 할래요. <laughs> 귀엽지 않아요? 남자가 이러고 다니면 완전 인싸지. 눈 뭐하지? <laughs> 이거 너무 꺼벙해. 저렇게 생긴 캐릭터 나오는 과자 있는데 약간 그거 같은데? 아! 커요. <laughs> 나 이거 할래. 아, 이거 좀 귀여운데요? 이거 너무 컨셉이야. <laughs> 아, 이상해. 이거 일부러 웃기려고 그러는 거 같잖아요. 안 돼. 예쁜 입 해야지. 이거 중요한데? 지금 보니까 세 번째 이게 그나마 안내소랑 비행기장이랑 가깝긴 한데 2번이 좋을 것 같아요? 4번이 좋다고요? 1번 아니면 4번이 좋을. 그러면은 지금 1번이랑 2번이랑 4번을 하라는 말씀들이 되게 많으니까 3번 가야지. <laughs> 아, 나 이 영상이 너무 좋아. 너무 힐링되지 않아요? 처음에 나오는 이 티저 영상? 진짜 동물의 숲 처음 했을 때 이 영상 나올 때 어우, 진짜 가슴이 웅장해졌어요. 와, 내가 진짜 이런 힐링 라이프를 할 수 있구나. 캠핑도 하고 진짜 실제로 이런 삶을 살면 얼마나 재밌을까. 물론 게임을 시작하면 오! 진짜 나왔어! 퀸이 나오면 좋겠다. 나왔어. 거기에다가 은솔이? 저 은솔이랑 금끼로 진짜 데려오고 싶었어요. 왜냐고? 강해 보이거든. 섬에다 귀여운 친구들만 있으면 누가 섬에 쳐들어오면 어떡해. 지켜줄 사람이 없잖아요. 이렇게 섬을 지켜줄 친구 경비가 한 명씩 필요하단 말이야. 제가 근데 모동숲 처음 할 때도 생각했지만 도대체 이 패키지 얼마일까? 무인도 이주 패키지가 도대체 얼마길래 기업 사장님이랑 직원들이 상주하면서 이렇게 돌봐주는 걸까요? 도대체 얼마짜리야 이거? <laughs> 텐트를 어디다 설치할까? 텐트를 강 옆에 설치하면 낚시가 편하려나? 이쪽에 강이 3개가 모이는 데 있으면 물고기가 좀 많이 나오려나? 어? 여기 어때? 약간 해변 쪽으로 가서 조개 캐고 낚시하기도 편하고 이쪽에서 강에다 낚시하기도 편하고. 광장이 너무 먼가?
아니야, 광장이 멀어져도 경치가, 풍경이 중요해요. 원래 강남 가도 한강이 보이는 <laughs> view가 비싼 거거든요. 원래 집은 좀 불편해도 view가 좋아야 돼. 한강 view 보이는 집들이 원래 살기가 되게 불편하대요. 방에 햇빛 다 반사돼가지고 여름에 눈을 못 뜨고 산대. 그런데도 그만큼 가격이 비싸잖아요. 생활의 편의성보다는 view가 중요합니다. 전 여기로 갈래요. 이 친구들 집터도 제가 설정해 줄 수 있... 내가 찾아줄게. 우리 휘니는 뜨거운 걸 좋아할 테니까 여기로 가라고 할까? <laughs> 아, 뜨거우니까! 맞아! 뜨거우니까 제 옆에 둘까요? 이제 겨울이야. 난방. 휘니가 옆에 있으면 난방비가 아껴질 거야. 아, 이것도 환경을 생각하는 선택인데? 자, 우리 모여 살자. 저기 은수리도 여기로 오라 그래가지고 우리 다 같이 모여서 합시다. 이거 괜히 섬에 자원도 얼마 없는데 땔감 때우고 그러면은 나무 아깝잖아. <laughs> 다 같이 모여서 우리 옹기종기 체온을 나누면서 살자. 자, 은수리 너도 일로와. 모여 살아, 모여 살아. 원래 사람이 많이 모여 살수록 거기가 발전이 잘 되거든요. 지하철역도 사람 많은 데 생기고 편의점도 사람 많은 데 생기고 그러잖아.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살면 <laughs> 여기가 발전이 많이 되겠지? 아, 여기서 벌써 일을 해야 돼? 피니님, 은수리님, 콩돌이, 밤돌림까지 4명은 여기서 자리를 준비하고 나는 나가서 일하라고? 우리 시청자분들 얼마나 재치가 있는지 한번 볼까? 니들 죽을 섬, 샹기로 오섬, 무인도, 야나도, 사기섬, 딤섬, 신천지 신도. 그건 안 돼요. <laughs> 오로라 지옥참마도, 예나 선정이 딸이었섬, 샹기우섬, 새로 만들었섬. 새로 만들었섬! 어? 새로 만들었도가 좀 더 귀여운데? 이걸로 할래. 역시 집단지성이라니까. <laughs> 오렌지 주스로 경배했으니까 우리 이제 가족이나 다름없다고? 네가 형님이라니 뭔 소리야. 내가 주민대표인데 내가 이 섬의 왕이라고. <laughs>
너니?
허락 받고 자야 돼? 여기 군대야? <laughs> 취침소등하겠습니다 하고 자야 되는 거예요? 자, 쉬겠습니다. 들어가 자겠습니다. 저는. 잠이 쏟아진다.
아, 청구서! 49,800원. 근데 사실 49,800벨이면 되게 싼 건데, 그지 않아요? 아니, 섬 2주에서 이렇게 스마트폰도 주고 다 하는데 그 정도 너무 싼 거 아니야? <laughs> 이 기업 이거 <laughs> 운영은 가능한 기업이에요? 아, 참, 앞으로 갈 길이 멉니다. 첫날에 뭐 해야 되지? 마일리지를 벌어야겠다, 그죠? 500마일. 동물 친구들이 텐트 쳐줬다고 선물 줘요? 아, 그래요? 삥 뜯으러 가야겠다. 안녕? 아니, 쓸데없는 얘기하지 마. 내놔, 내놔. 분명히 주머니에 있을 거야. 내놔. 탐험 모자? 탐험 모자가 아니고 유치원 모자 아니에요? <laughs> 밤토리 때리라고요? 맞아, 밤토리 때릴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아. 빨리 잠자리채를 만들어야겠어. <laughs> 첫 물고기는 조금 커다란 녀석으로 한번 잡아봅시다. 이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운세 뽑기 하는 느낌인데? <laughs> 첫 번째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번 섬의 방향이 결정되는 약간 그런 건가? 이 녀석 딱 느낌 보니까 메기네, 메기. 농어를 잡자고요? 첫 물고기부터 농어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저 쪼꼬니 뭐야? 아이씨, 뭐 좀 잡혀요? 내가 잡을 거야, 큰 물고기는. 근데 큰 물고기가 안 보인다. 요 녀석 좀 큰가요? 이거 사이즈가 한 4짜리 되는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농어 사이즈 아닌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죠? 농어가 사이즈가 5짜리거든? 일단 던져볼까요? 뭘까? 뭘까? 지금 진동 크거든요? 농어 진동은 절대 안... 자, 첫 번째 물고기는 <laughs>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첫 번째 물고기가 뭐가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섬의 운명이 결정된... 이거 사이즈 좀 크지 않아요? <laughs> 너 물렸다. 아, 잠깐만, 진동이 작아! <laughs> 아, 좀 괜찮은 물고기 하나 잡고 시작하고 싶은데. 아니에요, 농어도 괜찮아. 매운탕 끓이면 얼마나 맛있는데. <laughs> 똥손인가? <laughs>